스쳐 지나가는 시간 속에도 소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주에서 살아가는 당신의 일상, 그리고 그 곁을 지켜온 여주도시공사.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시민 행복 경영과 도시개발을 선도하는 여주시 대표 공기업 여주도시공사. 당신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움직입니다. 보전과 개발이 조화를 이루는 스마트한 도시. 문화, 복지, 건강까지 문화복지센터 건립으로 시민의 일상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신선한 농산물로 농가 소득 증대, 저온저장고 신축으로 농촌의 자립적 성장 기반을 구축합니다. 여주를 찾는 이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여주행복 스테이션 건립으로 낭만과 힐링 가득한 관광여주가 됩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시민을 위한 섬세한 발걸음, 즉시콜과 자동배차 시스템으로 더 빠르고 더 편리하게 당신의 일상에 동행합니다. 복잡한 도심 속에서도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하루. 쾌적한 공간과 첨단 에이아이 주차 시스템의 체계적인 공영 주차장 관리로 안전함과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불법 주정차 방치 차량 없는 거리가 시작됩니다. 깨끗한 도시, 쾌적한 일상. 무심코 지나친 생활 속 곳곳에서 여주도시공사의 세심한 관리로 쾌적한 환경, 안전한 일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순간, 언제든 찾아와 고인을 기리고 추억할 수 있는 곳, 여주도시공사는 품격 있는 장례 문화를 이어갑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평생의 자산. 바쁜 일상 속 소홀해지는 건강관리. 십이만 여주시민의 건강 증진과 행복을 위한 시설은 여주도시공사가 책임집니다. 시민들의 건강과 활력을 더해주는 오악파크 골프장과 점등파크 골프장 등 잘 갖춰진 시설에서 여유를 만끽합니다. 야구 동호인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양성야구장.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생활 스포츠부터 전국 대회까지 다양한 행사와 경기가 펼쳐지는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 돔구장이 있습니다. 수영, 헬스, 방송댄스 등 사계절 실내 프로그램을 갖춘 여주국민체육센터와 온 가족이 함께 건강을 돌보고 땀 흘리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가남체육센터가 있습니다.
남한강의 물결 위에서 만나는 고품격 레저 문화. 카약, 패들보드, 바나나보트까지 여주도시공사는 해양경찰청 지정, 전국 공기업 최초 조종면허 시험장을 운영하며 수상레저와 교육을 동시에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름의 즐거움이 가득한 오항물놀이장. 안전하고 깨끗한 시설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남한강의 수려한 자연경관을 바라보며 시민들의 지친 일상에 쉼표가 되어주는 곳. 금은모래 캠핑장과 대신 캠핑장에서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머물러 보세요. 당신의 소중한 하루를 지켜온 시간들. 그 길을 묵묵히 함께 걷겠습니다.